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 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아, 부초 같은 우리네 인생. 우리네 인생. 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보랏빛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냐. 후회 없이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아,
또 명성지 2호 해금강과 또 천장산 해변에 대해서 안내방송과 여러분들 안전에 책임질 본유람선 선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관광 소요되는 시간은 천장산 해변 포함해서 약 45분에서 50분 정도 소요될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나중에 십자 동굴 속으로 들어갈 겁니다. 근데 혹시라도 한 분이라도 바쁘신 분 계시면은 동굴 들어가지 않고 그냥 지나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오신 여러분들 중에서 바쁘신 분 계십니까?
없습니다.
없습니까? 예, 다행입니다. 자, 그리고 혹시 새우깡 준비해 오신 분 계십니까? 예, 나중에 저 바깥쪽에 나가시게 되면은 한꺼번에 너무 많이 던지지 마시고 갈매기가 없더라도 하나씩 하나씩 던지고 있으면은 갈매기 자동으로 따라서 옵니다. 적당히 조금씩 던져주시면 돼요. 이 갈매기가 가장 좋아하는 과자가 바로 새우깡입니다. 이 새우깡은 1971년 서울 출생으로 제 나이보다는 좀 많은데요. 조금씩 던져주시면 됩니다. 한꺼번에 너무 많이 던져주시게 되면 그 갈매기들이 고맙다는 답례로 배설물을 뿌려주는데 혹시라도 옷에 묻으면은 그 향기가 국화꽃 향기는 저리 가랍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생명을 보호하는 구명동의 라이브 자켓은 여러분들 의자 밑에 하나씩 다 들어가 있는데요. 비상시에만 그 의자를 뜯어서 착용을 하게 됩니다. 지금 뜯으면 잘 안 뜯어져요. 하지만 비상시가 되면은 어디서 힘이 나왔는지 손가락 하나만 건드리면은 그 의자들이 바로 튕겨서 올라옵니다. 저희 선장실을 보시면은 이 오렌지 색의 자켓이 보이죠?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생명을 보호하는 구명동의 라이브 자켓입니다. 착용 방법은 조끼처럼 그대로 입으시고 가슴끈, 허리끈, 목끈 총 3개의 끈만 단단히 묶어주시면 생명에는 아무런 지장을 주질 않는 것이요. 이 자켓을 입고 물속에서 3일간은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3일이 지난 후부터는 아직까지 실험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장담을 못 드리고요. 덧 있는 주민들은 벼슬길을 마다하고 오로지 산 좋고 물맑은 곳으로 유람 생활을 즐기던 중 이곳에 머물면서 이곳이야말로 가이금강산에 이르린다는 바다의 솟은 금강산이라고 예상한 곳이 바다에 쇠금 구셀강자를 써서 해금강이라 불려지고 있습니다.
어제도 해금강. 아, 좋다.
자, 세명관광으로 들어갑니다. 배 오른쪽을 한번 볼까요? 승강다로 던진 바위섬이 보이죠? 저 바위섬을 돛단섬이라고 합니다. 거대한 해선이 순풍에 돛을 달고 항해하는 모습이라 해서 돛단섬이라고 부르고요. 이 돛단섬을 옆에서 보시게 되면은 하나의 처녀가 두 손을 봉창 모으고 하늘을 향하여 탄성하며 기도하는 모습이라 해서 선녀바위라고 부르고요. 옛날 조선시대 신부가 더욱 섬을 기다리게 빤스를 하는 모습이라 해서 신부바위라는 다른 이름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해금강의 기암괴석은 보는 방향과 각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자, 다시 오른쪽을 보시면 우리 해금강의 수호신으로 알려져 있는 사자바위가 보입니다. 아마리 모습 사자가 물속에서 머리만 쏙 내민 채 먹이를 집어삼키려는 듯 혹은 배려하는 듯한 모습이라 해서 사자바위라고 그러고요.
야, 멋있다.
저 사자바위를 자세히 바라보시면 사자 이 모양을 볼 수가 있고 이 모양을 바라보니 이빨 하나가 톡 튀어나왔습니다.
사자 이 모양.
옛날에는 저 사자가 이빨이 세 개였으나 사탕을 좋아해서인지 아니면 연세를 드시고 드시다 보니 그만 이빨 두 개가 홀라당 빠져 마음이 여리신 분, 심장이 약하신 분, 특히 사모하시는 분들은 마음을 굳게 잡으시고 오른쪽을 보실 준비를 하실까요? 자, 다시 오른쪽 계곡과 계곡 사람을 올려다볼까요? 우뚝 솟은 바위 하나가 날 보란 듯 내려다보죠. 저 바위를 어디서 봤기는 봤는데 어디서 봤는지 도저히 기억이 나지 않으신다. 글쎄 충남 논산의 언진미륵을 쏙 빼닮았으니 미륵바위라. 세상을 삼킬 듯한 저 눈동자와 오똑한 눈날, 길다란 촉촉이 귀의 모습은 어쩌면 법당에 앉아 자비를 베푸시는 부처님의 모습과 흡사하니 부처님 바위라.
아, 저 미륵바위.
자, 여러분 부처님 바위 앞을 어떻게 그냥 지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다같이 부처님 바위 앞에서 합장을 하도록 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물은 불과 20%밖에 되지 않는다는 곳입니다.
여기 잡으면 돼, 이런 거냐.
자, 오늘도 해상에 약간의 너울과 강한 조류가 흐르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유람선이 빠져나온다는 십자동굴의 남쪽 굴로 여러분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유람선 동굴 속으로 들어갈 때는 제 앞쪽에는 서 계시면 안 됩니다. 제 앞쪽에 서 계시면은 이 유리창에 비친 엉덩이들이 너무너무 크고 섹시하게 보이기 때문에 배가 산으로 갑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엉덩이는 바로 유리창에 비친 엉덩이죠. 자, 앞쪽에 서 계신 분 자리 좀 앉으세요. 앉으시고 난간대 바깥쪽으로 손이나 머리를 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내려와.
어린이들 동반한 부모님께서 어린이들을 혼자 두지 마시고 손을 꼭 잡고 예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아이, 됐어.
자, 앞쪽에 서 계신 자리 모두 앉으세요.
내려오라 그러잖아. 엄마 또 여기 동굴 들어간대.
저 앞쪽이 북쪽, 오른쪽이 동쪽, 왼쪽이 서쪽입니다. 옛날 창을 하신 분께서 창고를 갖다 놓으시고 목청을 더 보던 곳이며 옛 선현들께서 보시고 아픔을 본다는 곳으로 지금도 이곳에 들어서면 옛 선현들의 음성이 낭낭하게 들려오는 곳이며 불안의 운치는 마치 선녀가 하강하는 듯한 곳이오라 바다와 하늘과 계곡이 모두 모두 열십자를 이루고 있어 십자동굴이라 불려지는 곳입니다. 자, 앞쪽에 계신 분들 먼저 하늘을 한번 올려다 볼까요? 하늘 올려다 보시면 자, 하늘도 십자, 바다도 십자, 계곡도 십자가 됩니다. 십자 맞습니까? 십자 맞아요. 하늘 한번 보세요. 십자 맞습니다. 맞고요. 사진 찍어 있어. 오른쪽 저 멀리 한번 보세요. 오른쪽에 뭐가 보입니까? 오른쪽에. 어디가 오른쪽입니까? 오른쪽 저 멀리 섬이 하나 보이죠? 저 섬이 바로 외도입니다. 외도. 예, 저 멀리 보는 게 외도예요. 그리고 왼쪽.
우리네 인생,
자, 여름 같은 경우는 산업 50만 원 이상 여름 에어컨이 설치가 많이 겁니다.
우리네 인생.
이 에어컨 바람이 워낙 거세기 때문에 우리 모자 쓰신 분들 모자가 날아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파마머리 하신 분들은 파마머리가 풀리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고 가발 쓰신 분들은 옆 사람이 가발을 꼭 잡으셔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더라도 가발이 벗겨지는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이 해금강을 멀리서 보시면 거대한 병풍을 펼쳐놓은 듯해서 이 해금강 전체를 병풍강이라고 부르고요. 한폭의 동양을 연상시키고 어렸을 적 모래성을 쌓다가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한 환상의 모래성이요. 깎아지는 절경은 마치 영화 속의 한 장면입니다. 그 옛날 악마의 성에서 자기가 못살랐다고 감옥에서 펄쩍 뛰내려 탈출에 성공했던 영화의 마지막 장면. 싸들고 갑니다. 자, 배 앞쪽을 보시면은 아주 길다란 산 하나가 보이죠. 유독 산 정상에만 나무들이 많이 죽어 있습니다. 저것은 정말 기억하기도 사실은 2003년도에 우리 남해안과 우리나라 전역을 강타했던 그 유명한 매미 태풍 잘 아시죠? 그 매미 태풍 때 파도가 그 산 정상까지 올라간 것이 아니고 산불이 나서 타 죽은 겁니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도 11대 명산 중에서 가장 높은 산이고요. 이 천장산은 11대 명산에 속하지도 않습니다. 자, 왼쪽을 한번 볼까요? 보입니다. 거대한 백마의 말머리를 닮았다고 해서 말머리 바위, 일명 이문세 바위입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동물들에게는 머리라는 표현을 잘 쓰지는 않습니다. 어감은 좀 이상하지만은 말대가리 바위가 맞겠죠. 거대한 백마가 천장산을 향해서 뛰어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옛날 용이 성천리에서 천년 동안 저 물속에서 잘 자라면서 저거를 쌍용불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보면 불이 두 개, 세 개로 보입니다만은 공기통을 메고 물속을 들어가게 되면 불이 하나로 합쳐지게 되는 상당히 신기한 현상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 사투리로 소드방바위라고 합니다. 근데 요즘은 세월이 많이 흘러가지고 대형 식당 외에는 솔직히 이렇게 가마솥 잘 쓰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제 신용으로 저 바위를 압력솥 바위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나는 게 아니고 자갈길이 형성이 되는데 그 위로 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등대섬까지 걸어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남해안에서 매력적인 섬이 바로 저 매물도가 아닌가 하고 생각이 들고요. 봄이 되면 하얀 등대와 푸른 잔디, 푸른 바다와 유후천 풍광을 자아내는 곳이 바로 저 소매물도 등대섬입니다. 옛날 임진왜란 당시에는 적장을 살피는 군사 요충지로서 자, 섬 많이 있으니까 예, 넓게 넓게 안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격에 일정도 선물을 받으시는 분들도 큰 부담 없이 아주 기분 좋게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선물 가격보다는 정성이죠. 더 많이 좋답니다. 건배 가시다가 속이 출출하실 때도 꼭 집어드시고 가정에서 숙소에서 술안주용으로 우리 자녀들 간식용으로 가지고 우리나라에 있는 이 수산물 전체를 많이 싹쓸이가 버렸습니다. 지금도 현재 진행 중이죠. 자, 그래서 많이 이렇게 오징어 값이 올랐는데 그나마 저희가 여의도 부근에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조그만한